생생한 라이브 현장 속으로 유튜브 라이브 TV 라티 아나운서 이정훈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천육십육 회 로또 당첨번호 예상 꿀팁 가이드 방송 시작합니다. 지난 천육십오 회 당첨번호가 나온 순서는요. 이십삼 번, 삼 번, 삼십이 번, 십구 번, 십팔 번, 사십오 번, 보너스 번호 이십사 번 순으로 나왔습니다. 우리 멘사 전략노트 일 탄의 핵심인 최종 짝꿍수 완전체에서는요. 십팔 번의 짝꿍수 여섯 개 중에서 십팔 번 포함해서 당첨번호 네 개, 이십팔 번의 짝꿍수 다섯 개 중에서 당첨번호 두 개, 사십사 번의 짝꿍수 네 개 중에서 당첨번호 두 개가 나와서 십팔 번, 이십팔 번, 사십사 번에서 당첨번호 여섯 개, 보너스 번호까지 모두 다 잘 나왔습니다. 멘사 전략노트 일 탄은 우리의 교재이자 핵심입니다. 최종 짝꿍수 완전체 궁금하십니까? 그렇다면 유튜브 라이브 TV 골뱅이 네이버닷컴으로 신청하시면 우체국 익일 특급 빠른 등기로 멘사 전략노트 일 탄을 잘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우리의 핵심인 최종 짝꿍수 완전체는 미리 이메일이나 밴드방 일 대일 톡으로 미리 공유도 드리겠습니다. 네, 멘사 전략노트 일 탄의 핵심인 최종 짝꿍수 완전체를 알 수 있는 멘사 스터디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매일 밤 열 시에서 새벽 한 시 사이에 유튜브 라이브 티비에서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 진행됩니다. 매일 밤 무료로 진행되니까 꼭 재밌게 함께 해보시기를 완전 강추드립니다. 네, 그럼 천육십육 회 로또 당첨번호 예상 적용 회차 체크해 보겠습니다. 이번 주 깔끔하게 육 회차입니다. 천육십오 회, 육십사, 육십삼, 육십이, 육십일, 천육십 회 육 회차 안에 있는 당첨번호들, 보너스 번호들, 멘사 짝꿍수 요원들 패턴 흐름으로 여섯 개 당첨번호 잘 찾아보겠습니다. 네, 그럼 천육십육 회 로또 집중 적용 회차 체크해 봅니다. 우리의 베이스 캠프죠. 멘사 초이스 최종 삼각편대 일, 이, 삼 지금부터 체크합니다. 멘사 초이스 일입니다. 전, 전, 전회차 천육십삼 회 집중 분석 체크, 육 회차 천육십 회 짝수회차 집중 분석 체크, 전회차 천육십오 회, 어, 집중 분석 체크, 멘사 초이스 이입니다. 이번 주는 짝수회차입니다. 천육십육 회 짝수회차, 천육십사 회, 천육십이 회, 천육십 회 짝수회차, 짝수회차 연결고리 집중 분석 체크, 멘사 초이스 삼입니다. 멘사 노트만의 세 가지 시그니처 번호이자 세 개의 시그널 번호인 이십삼 번, 십오 번, 삼십일 번이 나오면 집중 분석 체크입니다. 자, 이번 주는요, 음, 시그니처 회차 영향권에 확실하게 들어와 있군요. 천육십오 회 이십삼 번 집중 분석 체크, 천육십삼 회 이십삼 번 집중 분석 체크, 천육십이 회 삼십일 번 집중 분석 체크, 천육십일 회 보너스 번호 십오 번 집중 분석 체크. 자, 이렇게, 어, 시그니처 회차 영향권에 들어와 있으면 끌림수가 네, 강하게 있습니다. 체크, 체크, 체크 합니다. 자, 멘사 초이스 최종 삼각편대 일, 이, 삼의 원 플러스입니다. 원수와 거울수, 거울수, 원수가 같이 나와 있으면 집중 분석 체크인데요. 천육십삼 회 이십사 번과 이십이 번이 나와 있습니다. 집중 분석 체크. 천육십 회 십 번과 보너스 번호 삼십육 번이 나와 있습니다. 집중 분석 체크. 역시나 핫한 삼형제나 사촌 육형제에서 조만간 원수, 거울수, 거울수, 원수 나올 예정이니까 네, 노림수 전략으로 갖고 가는 겁니다. 자, 이렇게 체크한 멘사 초이스 최종 삼각편대 일, 이, 삼를요. 네, 육 회차 적용회차 내 싹쓸이 이월수, 깐부 이월수, 이월수 그들의 패턴과 흐름 보면서 당첨번호 제대로 잘 찾아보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천육십육 회 로또 일 등 당첨을 잘 찾기 위한 멘사 원포인트 레슨을 시작합니다. 네, 그래요. 우리 멘사 패밀리 분들께서는 꼭 끝까지 잘 체크해 주시고요. 역시 멘사 데자뷰 회차 케이스 원, 케이스 투. 자, 이번 주에는 좀 제대로 잘 한번, 네, 진중하게 체크했으니까요. 끝까지 잘 체크하시면서 내가 생각하는 고정수와 비교 분석하면서 멘사 초이스 원, 멘사 초이스 투. 자, 요거, 음, 자, 멘사 데자뷰 회차 케이스 원과 케이스 투. 자, 요거 잘 체크하시면서 당첨번호 여섯 개 잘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천육십육 회 로또 일 등 당첨을 잘 찾기 위한 마지막 체크포인트 멘사 원포인트 레슨을 시작합니다. 네, 이천이십삼 년 어느덧 오월로 접어들었습니다. 자, 이제 이천이십삼 년 딱 한 번의 상박을 위해서 우리는 철저하게 노림수 전략으로 가야 됩니다. 철저하게 노려, 노려야 됩니다. 자, 로또 어렵습니다. 팔백십사만 분의 일에 로또 일 등 당첨. 우리가 노릴 수 있는 건 네, 동행 로또가 실수하는 그 순간, 네, 어쩔 수 없이 나올 수 있는, 네, 장기 미출원수 끝물. 자, 그리고요, 우리의 주력 메뉴이죠. 번호대, 멸 번호대 전략. 자, 열 번 중에서 세 번은 번호대, 멸 번호대가 거의 무조건 나옵니다. 많게는 네 번, 다섯 번까지도 십 회차에서 나오는데, 자, 지금, 어, 주목할 만한 게 천육십 회부터, 음, 그래요. 천육십구 회 사이에 전반전에서 무려 세 골이 나왔습니다. 천육십이 회, 와, 파이널 번호대, 사십 번대 번호대, 사십일 번, 사십오 번, 사십 번이 나왔고요. 천육십삼 회 이십사 번, 이십삼 번, 이십이 번, 이십 번대 번호대, 천육십사 회 육 번, 삼 번, 구 번, 삼육구, 삼육구, 네, 단번대 번호대. 자, 이렇게 나왔는데, 지금 사실 정황상으로 봤을 때 로또 복권 알고리즘은 무조건 끌림수가 있고요. 알고리즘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지금 천육십육 회부터 천칠십오 회 사이에 십 번대 번호대 멸 번호대는 무조건 한 번은 나옵니다. 열 번 중에서 아홉 번 단무지 먹고 한 번 상박한다, 일 등한다 라고 한다면 철저하게 십 번대 번호대와 멸 번호대를 네, 공략해야 됩니다. 지금부터 노릴 수밖에 없어요. 네, 천육십육 회, 음, 결과가 어떨지 모르겠지만 무조건 천육십육 회부터 천칠십오 회 사이에 십 번대 번호대와 멸 번호대는 나오고요. 자, 이게 나왔을 때가 이제 더 큰 문제입니다. 나왔을 때 세 개가 될지 네 개가 될지 경우의 수와 분산 투자로 이건 무조건 맞춰야 됩니다. 그리고요, 나머지 세 개는 교집합 시그널을 보시면서 네, 수요 특집, 목요 특집, 금요 특집, 우리 음, 정통 공격법, 정공법, 변칙 전략을 잘 하다 보면 네, 교집합 시그널이 잡히는 그 순간들이 있거든요. 자, 맞아요. 요즘에는 에이포 용지나 나만의 멘사노트를 쓰는 경우도 있지만 스케치북, 큰 스케치북에다가 아예 모든 내용을 다 적어놓고 교집합 시그널을 보다 보면 우리가 늘 얘기하는 로또 일 등 당첨 하신 분들 얘기 들어보면 철저하게 적자 생존을 하고 있습니다. 적어야지 생존하고 적어야지 상박하고 적어야지 일 등 합니다. 왜냐면요, 교집합 시그널 서로 맞물리는 게 보여야 됩니다. 한 공간에 다 보이게 되면 네, 경우의 수와 분산 투자로 여섯 개를 착착착 맞추는데, 여기서 우리 멘사 패밀리 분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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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정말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게 우리는 세트 수조합을 하는 종족입니다. <laughs> 아시죠? 우리는 세트 수조합을 하는 친족이란 말입니다. 네, 이건 뭐냐면요, 다른 어떤 곳에서도 하지 않는 우리는 세트 수조합을 합니다. 이천 원 세트 수조합, 삼천 원 세트 수조합, 사천 원 세트 수조합, 제발 이걸 하셔야 됩니다. 네, 제가 라이브 시간에 늘 얘기하잖아요. 소 우리에서 쥐를 잡을 때 아이고, 소 우리에 쥐가 여섯 마리가 들어갔어요. 이걸 잡으려고 쥐덫을 놓자니 소가 위험하고, 어, 쥐약을 넣자니 소가 먹으면 위험하고, 네, 어쩔 수 없는 방법. 네, 쥐를 잡으려고 막 뛰어다녀봤자 쥐새끼 여섯 마리 절대 안 잡힙니다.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네, 깔끔하게 소를 자꾸 이동시킵니다. 그러면 어느 순간에 찍찍찍 찍찍찍 여섯 개 당첨번호 잡힙니다. 자, 이 방법이 유일하게 세트 수조합입니다.
일 등 당첨되신 분들 아실 거예요. 공감하실 거예요. 이게 사실 정확하게 여섯 개가 한 줄로 내가 생각하는 게 한 줄로 세워지는 경우가 생각보다 네, 어려워요. 네, 그런데 어느 순간에 교집합 시그널 하다 보면 네, 세트 수조합, 원수, 거울수, 양옆 이웃수 하다 보면 어라 어라 이게 뭐야? 오, 여섯 개가 오, 오, 여섯 개가 한 줄로 일 등 당첨의 순간이 되는 겁니다. 이러기 위해서 일 등 당첨을 진짜 원하시나요? 그렇다면 제발 네, 세트 수조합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수요특집, 목요특집에서 자세하게 얘기하지만 이천 원 세트 수조합 뭐라고요? 반반 치킨 전략. 내가 생각하는 고정수가 있으면 그 고정수의 거울수로 어, 이천 원 세트 수조합을 하는 거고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꼭지점 한 개, 두 개, 세 개를 잡는 건데, 아, 이게 어려우면 일단은 다 뒤집어 보세요. <laughs> 네, 원수, 거울수. 자, 그렇게 체크하는 게 이천 원 세트 수조합 전략. 삼천 원 세트 수조합 전략 뭔지 아시죠? 멘사 도담 삼봉 전략입니다. 일 봉, 이 봉, 삼 봉 약간 순서가 바뀌었죠? 일 봉 원수, 내가 생각하는 최종 고정수 원수. 이 번 거울수입니다. 자, 여기까지는 이천 원 세트 수조합하고 똑같고, 세 번째가 양옆 이웃수 중에 하나. 자, 요, 음, 이천 원, 삼천 원 세트 조합이 조금, 네, 손에 익었다, 어, 익숙해졌다라고 한다면 우리의 최종 목표인 네, 사천 원 세트 수조합 전략, 멘사 일, 이, 삼, 사 세트 최종 수조합 전략으로 체크하는 겁니다. 네, 똑같아요. 원수, 그리고 거울수, 양옆 이웃수 중에 하나. 마지막으로 하나 더 넣을게. 음, 그렇죠. 카운터 펀치, mix and 콜라보 마지막 한 방입니다. 네, 원펀치, 투펀치, 쓰리펀치 중에서 마음에 드는 걸로 마지막 사천 원 세트 수조합 하는 건데요. 자, 이건 철저하게 쓰셔야 됩니다. 일 번, 이 번. 네, 이천 원 세트 수조합 전략, 일 번, 이 번, 삼 번, 삼천 원 세트 수조합 전략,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사천 원 세트 수조합 전략, 이렇게 쓰셔야 됩니다. 쓰시고 적고 오엠알 카드 <laughs> 네, 옮겨 적고 그걸 하셔야죠. 자꾸 생각만으로 옮겨 적고, 예, 아이고 눈으로 옮겨 적고, 네, 아이고 그냥 적으시는 분들 뜨끔 뜨끔. 자, 이제는 무조건 적고 옮기는 겁니다. 고등학교 때 수학 공부할 때, 수학 시험 볼 때 그대로 답안지에 다 적으셨나요? 어, 천재. 자, 그게 아니라 공식을 적용하면서 적고 나서, 그리고 나서 정답이 나오면 어, 옮겨 적는 겁니다. 로또도 철저하게 그렇게 하셔야 돼요. 아셨죠? 약속입니다. 자, 이번 주도 역시 싹쓸이 이월수, 네, 어우, 놀라워요. 이번 주는요, 삼 번, 이십사 번, 사십오 번 딱 세 개인데, 와, 육 회차 적용회차네. 무려 네 개가 네 개가 다 똑같은 숫자가 잡혔어요. 싹쓸이 이월수 세 개, 삼 번, 이십사 번, 사십오 번. 자, 요거 우리 수요 특집, 목요 특집 완전 강조했습니다. 와, 왜 이렇게 반복하냐고요? 중요하니까 강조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요, 이번에도 역시 음, 우리 아, 유튜브 라이브 티비의 삼 분 꿀팁 정보의 이피 점 십 공식, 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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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잘 체크 한번 해보세요. 끌림수 중에서도 아, 육 회차 적용회차에 안 나온 번호가 네, 연결고리로 나올 확률이 아주 높고요. 일요일날, 일요일날 우리 곧 나올 당첨번호 열 개 암호를 정해서 체크하는데, 자, 이제 천육십육 회부터 천육십구 회 사이에 우르르르 우르르르 나올 확률 높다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자, 그리고 첫 번째 당첨번호의 패턴과 흐름 역시 제일 중요합니다. 우리 짝꿍수 안전제가 따지고 보면 당첨번호를 아, 잘 찾을 수 있도록 안내하는 가이드 역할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네, 첫 번째 당첨번호에 음, 짝꿍수 요원들, 양옆 이웃의 짝꿍수 요원들 보시면서 교집합 시그널 잘 한번 찾아보는 거예요. 아셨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멘사 데자뷰회차 케이스 원, 케이스 투, 자, 요거 한번 체크해 볼까요? 아, 매주 매회차, 음, 자, 우리 꿀팁 가이드 영상을 보다 보면 어, 세 개의 번호의 짝꿍수 요원들에서 매주 매회차 당첨번호가 다 나옵니다. 이게 도대체 왜 그럴까요? 음, 신기하지 않으신가요? 자, 그래서 멘사 전략노트 일 탄을 음, 보물노트, 신비노트, 심지어 도깨비노트라고 많은 분들이 사랑을 하시고 활용을 하고 계시는데, 자, 이번 주에는 과연 일 번부터 사십오 번 중에 어떤 당첨번호 세 개가 어, 그 세 개의 짝꿍수 요원들에서 당첨번호가 다 나올지, 자, 요것도 한번, 음, 우리가 한번, 어, 체크해 보는 것도, 아, 매주 도전하는 재미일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요, 간절한 건 좋은데, 어, 너무 목을 매진 마세요. 아셨죠? 부탁입니다. 자, 로또는, 음, 마음을 좀 편하게 갖고, 그리고 네, 그래야지 교집합 시그널도 보이고 마음을 비워야지 상박할 수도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면서, 그럼 지금부터 멘사 데자뷰차 케이스 원, 케이스 투 체크합니다. 멘사 데자뷰 케이스 원입니다. 천오십이 회 오 번, 이십칠 번, 십칠 번, 이십육 번, 삼십팔 번, 삼십오 번, 보너스 번호 일 번 순이고요. 구백팔십삼 회 한번 볼까요? 삼십일 번, 십삼 번, 삼십오 번, 이십삼 번, 이십육 번, 사십삼 번, 보너스 번호 십오 번 순입니다. 구백칠십사 회 볼까요? 문제적인 구백칠십사 회.
이 번, 십육 번, 사십사 번, 십일 번, 일 번, 삼십구 번, 보너스 번호 삼십이 번 순이고요. 자, 이제 멘사 데자뷰 회차 케이스 투입니다. 천사십육 회 삼십오 번, 칠 번, 이십구 번, 이십오 번, 삼십육 번, 십육 번, 보너스 번호 이십팔 번 순이었고요. 천십육 회 볼까요? 십오 번, 사십이 번, 삼십사 번, 사십일 번, 이십육 번, 이십팔 번, 보너스 번호 사십사 번 순입니다. 자, 멘사 데자뷰 회차 케이스 투의 마지막 구백삼십구 회입니다. 사 번, 사십오 번, 삼십구 번, 사십이 번, 이십팔 번, 십일 번, 보너스 번호 육 번 순이고요. 자, 이렇게 체크한 멘사 데자뷰 회차 케이스 원, 케이스 투를요, 내가 생각하는 최종 고정수와 비교 분석하면서 당첨번호 잘 찾아보시고요. 자, 케이스 원, 케이스 투는 계속 진화 발전하는데 지금 제가요, 음, 멘사 그 당첨번호를 잘 찾는 매뉴얼을, 어, 조금 쉽게 최종 체크 정리하고 있거든요. 조만간 라이브에서 제가, 어, 쉽게 체크하는 매뉴얼을 알려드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자, 오늘, 음, 오월의 첫 번째 도전입니다. 입하 여름이 시작되고 있어요. 네, 우리 시원하게 천육십육 회 상박 한번 해봅시다. 네, 아자아자 화이팅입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중인지 꼭 좀 체크해 주시고요. 좋아요, 알림 설정, 응원의 마음으로 꼭 좀 체크해 주세요. 아, 아직 끝난 거 아니니까 끝까지 잘 체크해 주시고요. 멘사 전략노트 일 탄, 어, 우리의 핵심인 최종 짝꿍수 완전체는 여기서만 공개합니다. 꼭 갖고 계셔야 됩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유튜브 라이브 티비 골뱅이 네이버 닷컴으로 신청하시면 우체국 이길 특급 빠른 등기로 멘사 전략노트 일 탄을 잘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우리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매일 밤 열 시에서 새벽 한 시 사이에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을 진행합니다. 무료로 매일 밤 진행하니까 꼭 함께 하셔서 멘사 전략노트 일 탄의 핵심인 최종 짝꿍수 완전체 같이 잘 활용해 보자고요. 아셨죠? 네, 천육십육 회 짝수회차가 이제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번호대와 멸 번호대 중에 십 번대 번호대와 멸 번호대가 천육십육 회와 천칠십오 회 아, 사이에 과연 언제쯤 나올까요? 자, 이게 우리 이번 오월달 네, 최고의 관건입니다. 오월, 유월 최고의 관건이고요. 그게 나왔을 때 십 번대 번호대가 세 개이든 네 개이든 그걸 전부 다 한번 맞춰보자고요. 아셨죠? 교집합 시그널. 음, 이거는요, 따지고 보면 짝꿍수의 패턴과 흐름을 유심히 보다 보면, 네, 유심히 보다 보면 잘 찾을 수가 있으니까요. 잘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네, 우리 로또 복권 알고리즘 통계 분석 실전 스터디 프로그램 멘사 전략노트 일 탄 최종 짝꿍수 완전체는 늘 든든하게 함께 하겠습니다. 계속 진화 발전하겠습니다. 네, 힘내시고요. 로또 복권 일 등 당첨 아자아자 파이팅! 늘 행복한 나날들 되세요. 감사합니다.